오늘 아침에 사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서울 지역엔 비가 좀 많이 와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 와서 행사가 잘 될 수 있을지 그런 걱정 많이 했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이 하늘도 또 이 거의 4년간 이끌어온 이 행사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현대건설과 우리 모리마을과 자매결연을 맺고
이따가 저기 민박의 사원님은 포도주 민박이야.
아니야.
어디 갔어요? 이것만 갖고 가. 아니 이것만 갖고 갈게.
우와, 우진아, 크지?
저저 지금 정말 잘하시는데.
어? 뭐? 오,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어? 엄마 내가 캔 거 가져간 거야? 와, 여기다 모아놓아야지. 엄마, 엄마.
단합이 안 되는데 다시 기회 드릴게요. 빨리 해보세요. 3팀 거의 포기입니다. 자, 1팀! 1팀! 우리 아빠가 한 번만 미치면 1등 할 수 있어요. 파울? 아. 빨간 점 2번 발사! 우와! 공동 3번 발사! 야, 잠깐만요. 예. 알고.
아빠 엄마가 한번 쪽팔려버리면, 예, 선물 받아갈 수 있어요. 이럴 때는 한번 얼굴 한번 팔아주는 거예요. 애 자꾸 붙이지 말아요. 애 자꾸 붙일 필요 없어요. 그냥 본인이 잘하면 돼. 자, 두 번째 팀입니다. 두 번째 팀은 이 팀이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 그렇지. 엄마들이 고개를 들고 저쪽을 쳐다봐야 이 점수가 나온단 말이에요, 저쪽에. 우리 딸내미가 아주 잘 치고 있어요. 그렇게 선수는 서열이 안 가려집니다. 이제 3팀 보겠습니다. 3팀! 그렇지! 오늘 거의 3팀이 독주예요, 독주. 자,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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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10대 9! 야.
내 전생의 사랑을 알게 되지, 알게 되지. 그 꿈에 굴하지 않고 지켜서지 않으니 어느 겨울에 반짝이는 꽃문을 닫고 울어 울어 꽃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짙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울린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다같이 사람이 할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신 멀리 외쳐본다. 하늘 높이 날아라, 내 맘마저 날아라, 본 꿈을 싣고 날아라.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곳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